어, 나 최근에 있어.
어, 최근에 있잖아.
성희롱 당했어요. 할아버지한테. 아니 처음에는 이쁘다 이쁘다 해줘가지고 약간 할아버지가 손녀딸 예뻐하는 느낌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되게 약간 기분 좋았거든요 처음에. 근데 갑자기 몸매가 너무 이쁘다는 둥, 이러면서 자연이라는 둥 막 이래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기분이 안 좋아지기 시작해가지고 응대하기가 좀 싫었죠.
저 그거 있었어요.
응.
그냥 예약도 없이 워크인으로 오셔가지고 실밥을 일찍 풀어달라 했는데 그게 원장님이 안 된다. 일정을 정해놓은 그 수- 치료 일자니까 안 된다 했더니 그렇게 말하면 속이 시원하세요? 이러면서 <laughs> 와가지고 이제 다음날 또 뭐라 했죠.
되게 많아요.
응.
좀.
아니 실밥을 빨리 풀면 벌어질 수 있어서 본인을 위해서 그렇게 말을 한
음.
음.
건데 추운데 와서 이제 좀 짜증났다 이거를
음. 그쵸.
음.
화풀이하고 가고.
근데 화풀이는 너무 많아서 이제
맞아. 화풀이 많아.
그러니까 이제 약간
이제 웬만하면 화- 화풀이는
응.
맞아.
달콤해.
맞아.
응.
<laughs> 달콤해.
<laughs> 오늘도 왔다.
상식 밖에 그런 행동들을 하시는 분들이 꽤
그쵸. 맞아, 맞아요.
어.
많아서 그럴 때 조금 당황스럽긴 하죠.
응.
좋으신 분들도 많죠.
너무
그쵸.
많죠.
많죠.
엄청 많아요.
맞아.
음, 다양한 분들이
젠틀하신 분들은 진짜 젠틀해.
맞아.
응.
착한 분들은 또 너무 착하시고.
어, 맞아.